이 동영상은 이제 성경 영감설에 관한 건데, 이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이렇게 읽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앞에서도 이제 성경 에센스에서도 그렇고 이름도 그렇고 마태복음 마태가 썼다, 누가복음 사도행전 누가가 썼다. 그럼 누가가 쓴 사람이 분명히 있는데 어떤 사람이 썼는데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렇게 이해해야 되느냐, 뭐 이런 내용이죠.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대개 어떤 사람이 썼지만 하나님의 영감을 주셔서 그 쓰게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영감이 뭐 이제 노인의 영감이 아니라 영어로 이제 예술가들이 영감을 받아서 뭘 했다라는 영어로 inspiration 이렇게 되겠죠. 거기에 대한 설명인데 이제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지만 제가 또 간략하게 잠깐 정리해서 말씀. 아, 성경 영감설에 대해서 이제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아, 모든 성경은 그냥 사람이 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을 주셔서 기록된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설명하는 구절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하나님의 영감을 주셨다를 떠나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영감을 주셨냐, 얼마만큼 영감을 주셨냐, 이런 것에 대한 여러 견해가 있는 것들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잠깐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 번 축자 영감설입니다. 축자 영감설. 저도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많이 들었던 건데 그 뜻 자체가 뭔지는 잘 몰랐어요. 그 축자가 이제 축출하다라고 할 때 쓰는 축자도 되고, 그런다 또 하나는 하나하나 차례대로 축 이렇게도 뜻이 되는 한자입니다. 그러니까 글자 하나하나, 글자 한자 한자에 하나님의 영감이 거기 깃들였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밑에 이제 한자 한자 모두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라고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어, 이론이 축자 영감설, 그런 견해를 갖고 있죠. 어, 이것은 이제 쓰는 과정은 물론 인간이 썼지만 하나님이 전폭적으로 간섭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내용을 쓰기에 충분히 이렇게 충분히 전달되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축자 영감설에 되면 약간 기계적인 영감설 이렇게 연결도 됩니다. 즉 인간의 의지나 개성이나 생각 이런 거는 배제되고 인간은 그냥 펜대처럼 도구가 되는 그런 것이냐까지 가면 굉장히 좀 곤란하죠. 이제 그런데 이제 그런 쪽의 설명이 축자 영감설입니다. 두 번째 역동적 영감설, 역동적 영감설.
어, 역동적이라는 게 뭐 활기차고 뭐 이런 거죠. 옛날에 우리나라가 이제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이렇게 알려졌는데 요새는 다이나믹 코리아, 활기찬 나라, 역동적인 나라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역동적 영감설이라는 뜻이 좀, 좀 어렵습니다. 표현 자체가. 이게 역동적이라 된 것은 어떤 그 번역을 할 때, 번역할 때 문자적으로 번역할 거냐, 아니면 약간 의역을 할 거냐 할 때 의역을 했다라는 것을 다이내믹 번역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 데서 따온 표현입니다. 이게 역동적 영감설 그 이야기 듣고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 저자에게 영감을 주셨는데 그것은 마치 이제 예술가가 어떤 영감이 떠올라서 작품을 만든 것 같은 정도라 이렇게 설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인간 저자에게 더 큰 방점을 두는 견해입니다. 아, 세 번째는 이제 유기적 영감설. 유기적 요거 요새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유기농 할 때도 오가닉 이렇게 쓰는데 organic inspiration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유기적이라고 할 때는 뭐 땅과 바람과 햇빛과 곤충과 벌레와 사람과 흙과 식물이 다 유기적으로 결합돼서 어떤 이제 식물을 아, 생산해낸다, 뭐 이런 뜻으로 쓰는 것처럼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고 관련되어서 성경을 기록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인간들에게 하나님 계시를 쓰게 했는데 그 한 개인의, 어, 각 개인의 그 인간의 특징, 특성 이런 것들을 그대로 잘 반영해서 쓰게 하셨다라고 설명하는 부분이죠. 이제 동영상 신학 펀치를 보시면 중간에 그림으로 잠깐 설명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저는 그것이 참 도움이 된다 생각하는데, 카라바조라는 사람의 그림과 그 렘브란트라는 사람의 그림을 통해서 축자 영감과 영감설과 유기적 영감설을 이렇게 대비해서 설명하는데 그 설명이 좀 잘 이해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 이런 이제 배경을 좀 가지고 동영상을 보시면 좀 그래도 좀 도움이 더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여러분 이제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다 라고 아, 이해하고 또 성경을 읽고 믿고 왔는데, 여러분 이 세 가지 견해 중에 어떤 견해였는지 한번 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제 편한 거는 하나님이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냥 십계명이 예를 들면 단적인 그런 예죠. 어, 돌판에다 하나님 뜻이 그대로 백 퍼센트 기록해 놓았으니까 그거는 이제 그야말로 축자 영감이라는 의미겠죠. 근데 대부분의 성경은 어쩌면, 어, 좀 유기적인 영감설 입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한 개개인의 인간, 그 시대의 고민, 그 사람의 성격, 그 쓰는 신학 이런 거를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잘 어우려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줬다, 나타내 주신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냥 하나님 그냥 말씀하시지라고 하는 것도, 예, 이제 저는 이제 유기적 영감설이 좀 더 좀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쓰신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가 잘 받아들여서 좀, 좀 어쩌면 복잡하지만 그래서 성경 저자의 생각과 시대도 이해해보고 그런 사람 쓰시는 하나님의 방식도 더 이해해보는 그런 방식으로 성경을 읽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우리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덧붙여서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려봅니다. 여러분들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 아, 성경의 저자는 성령님이다. 사람이 아니라 결국은 성령님이다. 이게 이제 아, 성경, 성령 영감설하고도 연결되는데 그것을 좀 확대해서 설명하면 이렇게도 될 수, 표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기록. 우리가 좀 전에 다룬 게 그런 거죠. 성령 영감. 성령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기록하게 하셨다. 이렇게 설명하는데 기록뿐만이 아닙니다. 그 단계뿐만이 아니라 선택의 부분도. 선택이란 건 뭐냐면 그 당시에 많은 이제 글들이 있는데 그 중에 무엇이 진짜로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쓰신 글이냐, 아니 어떤 것은 그냥 인간들이 기록한 글이냐, 이런 것을 어떻게 구분하고 선택하느냐, 이것이 이제 그 다음 시간에 한번 소개해드릴 성경 정경화. 우리가 보통 성경은 육십육 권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육십육 권을 정경, 영어로 캐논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제 많은 글들 중에서 이러이러한 성경이 우리가 좀 권위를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과정을 정경화 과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 많은 이제 회의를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이제 그런 것을 선택하게 하는 과정도 성령님께서 깊이 개입하셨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 세 번째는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건 우리가 읽는 우리 입장에서 성경을 읽을 때 그냥 내 생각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셔야 된다. 일루미네이션. 그러니까 마치 flashlight로 쫙 비춰주셔야지만 그 옛날 시대의 그 말씀이 지금 나의 삶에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가를 비춰주셔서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런 개념인 것이죠. 그래서 또 성, 성령 조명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과 선택과 해석의 모든 단계에서 성령님께서 깊이 개입하셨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의 저자는 성령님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이렇게 성령님의 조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기도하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하시고 싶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어, 라고 기도하면서 읽는 것이 올바른 자세일 것입니다.